안녕하십니까, 선상낚시인 양근배입니다. 오늘은 요즘 많이 핫해지고 있는 갈치 낚시, 갈치 낚시의 갈치 바늘을 좀 더 편하게 저렴하게 또 확실하게 묶는 방법에 대해서 또 소개하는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바늘 묶는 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어, 갈치 낚시 오월, 유월 북상하는 갈치 편에 대해서 구독하기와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에 정말 많은 관심을 가져주고 계신 거 너무 이 자리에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오늘은 어, 갈치 낚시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또 확실한 후키, 훅셋, 후킹이 될 수 있는 바늘 만드는 법 준비했습니다. 제가 자작해서 사용해 보는 이 자작채비들이 비용도 상당히 절감되고 여러분들도 손쉽게 낚시바늘을 맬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간편한 낚시, 갈치 낚시 바늘 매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여러분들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비용도 저렴하고 여러분들, 어, 저렴한 갈치 바늘 한번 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구를 파는 어구점에서 천 미터, 천 미터, 이게 백 미터인데 천 미터의 낚싯줄이 약 팔천 원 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십육 호, 이십육 호를 쓰고 있어요. 자, 이십육 호를 보통 맺어 있는 바늘은 목줄이 보통 이십 호에서 이십이 호인데, 만약에 그 줄을 꼬이거나 했을 때 이게 약간 꺾이게 되면은 입질이 거의 잘 안 돌아요. 갈치눈이 애매하기, 저기, 예민하기 때문에 아주. 그래서 저는 이십육 호를 사용합니다. 이십육 호 바늘 준비했, 이십육 호 목줄 준비했고요. 그리고 갈치, 어, 일 호 바늘, 일 호 바늘, 어, 스트레이트 훅이죠. 예, 귀가 있는 이런 스트레이트 훅 준비했고, 슬리브는 슬리브 하나 들어가야 됩니다. 슬리브는 이 파이짜리에 일, 어, 십육 밀리미터짜리 길이의 스-, 어, 슬리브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그리고 축광 튜브는, 어, 저는 좀 축광이 잘 되는 그 축광 튜브를 구입을 했습니다. 시중에 파는 중국산도 있고 뭐 여러 제품이 있는데 축광이 잘 되는 저는, 어, 축광 튜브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아주 간단하게 매는 방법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 줄은 미리 이 미터 정도씩을 다 끊어 놨습니다. 그 목줄을 끊어 놨고요. 목줄을 끊어 놓은 상태에서 제가 제일 먼저 필요로 하는 것은 음, 이십육 호 목줄을 관통시킨 다음에 여기다 슬리브를 집어넣습니다. 슬리브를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스트레이트 훅 여기 바늘 귀에 있는 구멍에다가 관통을 시켜서 다시 슬리브에 끼워 넣습니다. 음, 뭐 여기까지 참 어렵지 않죠? 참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약 한, 약 한 십, 한 이, 사, 삼, 십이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로 목줄을 다시 빼놓은 상태에서 살짝 당겨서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건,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그때 이 수축, 그 수축, 아니, 이 형광 축광 튜브를 잘 통과시키려면 안에 식용유 같은 오일을 살짝 좀 발라 주셔 가지고 끼워 줍니다. 자, 여기서 주목할 점은 슬리브 압착 집게로 여기서 찝는 게 아니에요. 이 압착 집게로 여기 슬리브를 찝게 되면 이 튜브 안으로 상당히 잘 안 들어갑니다. 제가 좀 이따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지만 저는 이, 이 슬리브를 압착 집게로 찢지 않습니다. 이게, 이게 좀 다른 점인데, 자, 이렇게 관통을 시키죠. 자, 이렇게 관통을 시키면은, 자, 이 부분까지 나왔으면 이제 여기서 쑥 들어가 주는 겁니다. 쑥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은 거의 끝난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큰 어떤 갈치가 물게 되면은 당길 때 이게 줄이 딸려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이 끝을 살짝 묶어주는 겁니다. 이 묶어 주실 때 이 여기서 긴 줄은 손대시면 안 되고 작은 줄로 살짝 묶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묶어 주시면 다시 조금만 당겨 주시면 바늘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잘라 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절대 안 빠집니다. 이거. 자, 이 바늘 만드는 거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바늘 쓰시고 버리지 마시고 이 바늘만 딱 잘라 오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매보도록 하시죠. 비용 많이 들어가지 않고 상당히 저렴하고 참 재밌는 어, 채비가 완성이 됩니다. 여기서 한치나 갈치가 굉장히 많이 그 미끼를 공격할 때는 이 그 축광 튜브를 떼내고 그냥 수면, 투명한 그냥 일반 튜브를 껴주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 이 채비 말고 약간의 변형 채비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어, 바늘 이 그냥 한 원톤 색으로 가는 게 있고 투톤으로 가는 색이 있는데, 그전에는 이 사이를 순간 접착제로 붙여 가지고 넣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런 방법을 아마 그 처음일 것 같은데, 제가 소개해 드리는 방법으로 하시게 된다면 어, 더 순간 접착제보다 훨씬 더, 순간 접착제를 붙이게 되면 이게 면이 잘 안 맞아 가지고 이렇게 삐뚤어지거나 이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삐뚤어져 가지고 모양이 잘 안 나오는데 모양 상당히 이쁘죠. 자, 이 방법 상당히 이것도 어, 쉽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 색깔이 앞에 갈 수 있고 이 색깔이 뒤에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일단 잘라놓은 선이 있으니까 이런 게 또 입질이 자주 왔, 왔기 때문에, 입질이 좋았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아요. 일단은 먼저 긴 그 축광 튜브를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조금 짧은 축광 튜브를 집어넣습니다. 자, 좀 길지만 이거보다는 길지만 이렇게 넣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슬리브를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뭐 이 방향으로 넣든 이 방향도 상관없습니다. 어느 방향이든지 스트레이트 훅에다가 집어넣고 다시 이 구멍에다, 자, 이 이십육 호에 들어가는 이 슬리브의 굵기는 이 파이짜리, 이 길이는 약 십육 밀리미터짜리 저는 슬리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뭐 하라고 했죠? 자, 여기에서는 약간 식용유가, 식용유를 오일을 살짝 발라줘요. 뭐 그거 안 해도 되는데, 어, 상당히 저는 뭐 부드럽고요. 그래서 이게 오일을 살짝 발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쑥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게 쑥 잘 들어가잖아요. 싹 쑥. 그냥 이 상태로도 막 쓰시는데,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투톤이잖아요. 투톤에다가 여길 집어넣습니다. 투톤을 집어넣게 되면, 자, 이렇게 됐죠. 그럼 자, 이, 이 상태에서 묶어줘도 되는데, 자, 여기에서 저는 다시 묶어줍니다. 이거를.
보세요. 재밌습니다. 이거. 이 긴 줄은 그냥 놔두고요. 짧은 줄만 이렇게 당겨줍니다. 좀만. 그럼 약간 이게 오므라들었죠? 약간 당겨주세요. 오므라들었죠? 펴주고 이거를 살짝 밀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빼도 다시 보이시나요? 다시 들어가죠? 보이시나요? 다시 들어가죠? 이게 밀착이 딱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면이 상당히 이쁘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정말 멋있는 나만의 채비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이거 만드시는데 시간 일 분도 채 걸리지 않을 거예요. 어떻습니까? 바늘 항상 이 채비 만드실 때 바늘 날카로우니까 날카로운 거 조심하시고, 여기 바늘에다 못 박아서 당기면서 이렇게 당겨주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오일에다 살짝 발라주시면 그럴 필요 없을 정도로 어, 손에 상처 나지 않고, 손 깨끗하죠? 손 상처 나지 않고 이런 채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채비를 가지고 가서 큰 대물 만나 보시기 바랍니다. 뭐 이렇게 준비하시면 이제 끝나죠. 자, 이 끝난 줄을 어, 어떤 지퍼팩, 지퍼팩에다 이렇게 준비를 하셔가지고 갈치 이 호 바늘에, 그 다음에 이 목줄의 길이는 이 미터, 그 다음에 목줄의 굵기는 이십육 호를 사용했다는 내용을 써서 준비를 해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감싸서 집어넣으시면 훌륭한 갈치채비 완성되는 겁니다. 낚시인 양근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